철길 위로 얹힌 수많은 기억들. 경춘선은 단순한 철로가 아닙니다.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이자 자연의 숨겨진 비밀로 안내하는 통로죠. 강촌, 강과 계곡, 산이 어우러진 춘천의 자연 휴양지. 한때 경춘선 기차의 낭만으로 사랑받았던 이곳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특별한 장소입니다. 강촌의 자연은 단순한 풍경 그 이상입니다. 수많은 동식물이 서로 어우러져 살아가는 이곳은 마치 하나의 거대한 생명체처럼 생태계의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강촌의 물줄기는 숲과 계곡을 적시며 생명을 불어넣고 시원한 물소리는 자연의 활기를 전하고 있죠. 강촌의 계곡과 물줄기를 따라가다 보면 오늘 우리가 주목할 특별한 주인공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연이 품은 작고도 놀라운 예술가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양서류입니다. 비슷해 보이지만 각기 다른 서식 환경에 적응하며 자신만의 생존 방식을 만들어낸 특별한 존재들. 오늘은 강촌의 생태계 속에서 양서류가 펼쳐낸 생존 이야기를 따라가 보며 자연의 섬세한 균형과 놀라운 다양성을 함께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올챙이밖에 없네요.
초여름의 강촌, 맑은 물줄기들이 산속 깊은 곳을 적십니다. 이 물길은 단순히 흐르는 자원이 아닙니다. 수많은 생명에게 삶의 터전을 제공하는 생명의 공간이지요. 잠시 멈춘 듯 고요한 웅덩이에도 생명은 이어집니다. 지금은 조용해진 이 웅덩이에도 밤낮 없이 울어대던 큰 산개구리들의 결실이 남아있습니다. 큰 산개구리, 이름처럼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산개구리입니다. 이들은 다른 산개구리인 계곡 산개구리와 한국 산개구리와는 달리 울음주머니가 양쪽에 달려있어 크고 강력한 울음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들리는 이 소리처럼 말이죠.
이들에게 울음소리는 암컷을 유혹하는 사랑의 신호이자 경쟁자를 향한 경고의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들의 번식은 그 울음소리만큼이나 빠르고 강렬합니다. 단 이 주라는 짧은 시간 안에 번식을 끝마치고 산으로 흩어지는 모습은 번식기가 사 개월이 넘게 이어지기도 하는 청개구리와는 비교되는 모습입니다. 그로부터 두 달의 시간이 흐른 지금, 웅덩이 속 알에서 깨어난 올챙이들이 하나 둘씩 새로운 세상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뒷다리가 자라기 시작한 개체들, 앞다리가 모습을 드러내며 성장하는 개체들까지 이곳의 생명은 끊임없이 새로운 모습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강촌의 물줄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물줄기를 따라 더 깊은 계곡으로 향하면 또 다른 주인공을 만날 수 있습니다. 깊은 계곡을 따라 흐르는 물줄기, 또 다른 올챙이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계곡산 개구리, 이곳이 바로 이들의 번식지입니다. 겉모습은 큰 산개구리와 닮아 보이지만 계곡 산개구리는 큰 산개구리와는 달리 흐르는 물이 있는 계곡과 하천의 수심이 얕은 가장자리에 알을 산란합니다. 이들은 또한 크기에서도 차이를 보입니다. 계곡 산개구리는 더 작고 섬세한 체구를 가지고 있으며 울음주머니 없이 후두로 소리를 내기에 울음소리 또한 차분하고 부드럽습니다. 같은 계곡에서 서로 다른 환경을 선택한 이들은 각자의 생태적 지위를 나누며 자연 속에서 공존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경쟁 대신 함께 살아가는 길을 택하며 삶의 방법을 바꾼 것이지요.
이러한 차이는 도롱뇽에서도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잔잔한 물가를 천천히 누비며 조용히 존재감을 드러내는 이들은 마치 시간을 초월한 듯 원시적인 매력을 품고 있습니다. 짧고 통나무 같은 몸과 툭 튀어나온 눈은 도롱뇽의 독특한 외모를 형성하고 다부진 다리는 육상에서의 자유로운 움직임을 돕습니다.
번식기인 겨울에서 초봄이 지나면 도롱뇽들은 수백 미터를 이동해 통나무나 돌 아래로 돌아가 평온한 삶을 이어갑니다. 그 평온함은 번식지 선택에서도 드러납니다. 도롱뇽이 선호하는 곳은 물의 흐름이 느린 웅덩이, 논, 계곡의 정수역 같은 정적인 장소입니다. 하지만 필요할 때엔 길고 두터운 꼬리를 활용해 흐르는 물에서도 민첩하게 헤엄치기도 합니다. 어린 도롱뇽의 경우 머리 뒤쪽에 발달한 아가미를 통해 물속에서 호흡하며 성장합니다. 손가락보다 작은 몸의 도롱뇽이 성장하여 육지로 올라설 준비가 끝날 때까지 아가미는 호흡을 책임지는 중요한 생명줄입니다. 먹이 활동에서도 도롱뇽 특유의 잔잔함이 돋보입니다. 이들은 동물성 먹이의 미세한 움직임에 반응하며 적극적으로 돌아다니기보다는 먹이가 가까이 다가오기를 조용히 기다립니다. 이는 새끼 도롱뇽이 물의 흐름이 거의 없는 환경에서 살아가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런 환경은 이들에게 유리하지만 자원이 한정된다는 단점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도롱뇽들이 고요한 물가에서 천천히 시간을 보내는 동안 계곡을 따라 흐르는 차가운 물속에는 또 다른 생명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툭 튀어나온 눈과 온몸을 수놓은 금빛 별무늬, 날씬하고 긴 몸체는 이들을 한눈에 알아보게 만듭니다. 한국 꼬리치레 도롱뇽. 우리나라에서 가장 크고 아름다운 도롱뇽으로 불리는 이들의 진정한 매력은 외형을 넘어 독특한 생존 방식에 있습니다. 이들은 지하수가 샘솟는 맑고 차가운 계곡을 삶의 터전으로 삼았습니다. 폐가 퇴화하여 오직 피부로만 숨을 쉬는 이들은 높은 습도가 보장되는 돌 아래의 어두운 세계를 주로 거닐며 살아갑니다. 물의 흐름이 거의 없는 웅덩이를 선호하는 일반 도롱뇽과 달리 이들은 용존 산소가 풍부한 계곡물에서 터를 잡았습니다.
계곡의 급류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특징도 갖추고 있습니다. 발끝의 날카로운 발톱은 흐르는 물속에서도 몸을 단단히 고정해주고, 아가미는 산소가 풍부한 계곡물에서 필요한 산소를 효율적으로 흡수합니다. 이처럼 물과 뗄 수 없는 관계인 한국 꼬리치레 도롱뇽은 이에서 삼 년이라는 긴 시간을 물속에서 보낸 뒤에야 육지로 올라섭니다. 이는 일 년 안에 상륙하는 일반 도롱뇽과는 전혀 다른 삶의 방식이죠. 하지만 이렇게 오랜 시간을 계곡 물속에서 보내는 이들의 생태는 아직도 수수께끼로 남아있습니다. 어디서 산란하고 언제 알을 낳는지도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죠. 자연이 품고 있는 이 신비로운 생명체는 우리가 아직 알아가야 할 점이 많은 계곡의 숨겨진 보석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모든 양서류가 특정한 서식지에서만 생존하는 것은 아닙니다. 포장도로 위에서 인기척에 놀라 도망치는 참개구리를 보면 그 점을 알 수 있죠.
찍어요, 찍어.
등을 따라 발달한 두 줄의 융기선과 척추를 따라 이어지는 중간선이 특징인 참개구리는 적당한 물과 풀밭만 있으면 어디서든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청개구리와 함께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개구리로 꼽히곤 하죠. 워낙 흔하다 보니 천적의 표적이 되기 쉬운 이들은 뛰어난 도약 능력을 이용해 위험에서 빠르게 벗어나곤 합니다. 하지만 도약력만으로는 부족할 때도 있습니다. 어린 무자치가 자신의 머리보다 큰 참개구리를 삼키려 하고 있습니다. 무자치의 사냥은 끈기와 전략의 결과입니다. 재빠른 참개구리가 미처 접근을 눈치채지 못한 순간을 노려 잡아채는 치밀한 전략. 이런 전략에 대응하기에는 도약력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있죠.
하지만 자연은 부족한 점을 채우는 독특한 방법을 찾아내곤 합니다. 그 좋은 예로 무당개구리가 있습니다. 도약력이 부족해 천적에게서 도망치기 힘든 이 개구리는 초록색과 암갈색의 우둘투둘한 등과 대비되는 붉은 배를 드러내며 위험성을 나타냅니다. 이 경고색만으로도 충분히 효과적이지만 무당개구리의 진정한 방어무기는 봄비닌이라는 독입니다. 봄비닌은 무심코 개구리를 공격한 천적의 신경계를 마비시킵니다. 느린 속도와 부족한 도약력을 상쇄하는 이 독은 무당개구리를 자연 속에서 꿋꿋이 살아가게 돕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처럼 양서류는 자신이 처한 환경에 맞춰 삶의 방식을 끊임없이 진화해왔습니다. 우리가 강촌에서 만나는 양서류들은 수십만 년 혹은 수백만 년에 걸친 진화 과정의 승리자이자 생존자입니다. 그들의 삶은 단순한 생존 이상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물속에서 육지로, 고요한 웅덩이에서 거친 계곡으로 이어지며 자연이 품은 다양한 환경과 그 안에서 조화를 이루는 생명체들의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언젠가 이들의 소리가 귀를 간질인다면 그 소리에 담긴 이야기에 조용히 귀를 기울이며 생명들의 치열하고도 아름다운 여정에 작은 응원을 보내주세요. 앞으로도 이들의 노래가 자연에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